일륜 미친 존재감 속도 미쳤다. 알리익스프레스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셀프 밸런싱 호버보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두 바퀴로 안정감 있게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전기 스쿠터임. 핸들레그 바로 조작도 쉽고 팔분의 십 인치 휠로 다양한 지형에서도 문제없어. 삼십육 볼트 배터리 덕분에 장거리 주행도 걱정 없고 자동 균형 기능 덕분에 초보자도 쉽게 탈 수 있어. 완전 편하고 재미있게 탈 수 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어린이를 위한 호버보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리튬 배터리가 탑재된 이동식 스쿠터인데 아이들이 타기에도 딱 좋음. 특히 프랑스 밸런싱 기술 덕분에 안정감이 있어서 걱정 없이 탈 수 있어. 디자인도 깔끔하고 멋져서 아이들이 특히 좋아할 것 같아. 게다가 무게도 가벼워서 휴대하기 편리함. 엄마 아빠도 같이 타면 가족 모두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을 듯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Daibot 전기 호버보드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핸들과 블루투스 스피커까지 포함되어 있어 편리함이 두 배. 삼백오십 와트의 강력한 모터 덕분에 십오 킬로미터 퍼 아워까지 속도가 나고 최대 이십 킬로미터까지 주행 가능해서 이동할 때 완전 개이득임. 재질은 플라스틱과 알루미늄 합금이라 가볍고 튼튼함. 특히 씨오씨에이비 등의 안전 인증까지 갖춰서 믿음직스러움. 디자인도 우아하고 세련돼서 어디서든 주목받을 듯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